저희 어머니가 계신 곳입니다. 돌아가신 지 3년이 넘었는데요. 3년하고 반이 됐네. 3년 반 되셨는데 너무 멀리 계셔가지고 자주 못 와서 안 울어야 되는데. <laughs> 우리 엄마 여기 계신데. 엄마, 막내딸 왔어요, 엄마. 아휴, 엄마 많이 기다리셨죠? 자식들 사진들은 잔뜩 있네. 누가 꽃도 많이 갖다 놨네, 이렇게. 엄마, 내가 5월 달에 사고 나면서 넘어지면서 뭐라 그랬냐면, 넘어지면 순간에 엄마 나 많이 다쳤다는 소리는 듣지 않게 해주세요. 내가 그랬어, 엄마. 그래서 정말로 머리 안 다치고 너무 심하게 다치지 않게 해줘서 고마워요. 근데 엄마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형제들은 다 남들이 된 것 같아. 그 부분이 좀 안타까운 것 같아, 엄마. 엄마도 다 보고 계시죠? 꿈에 엄마가 일주일이 멀다 하고 요즘에 사고 난 뒤로 계속 엄마가 보이는데, 엄마 저기 좋은 모습으로 딸내미한테 왔으면 좋겠어. 엄마 모습이 너무 안 좋아. 올 때마다 보면은 가슴이 아파. 좋은 모습으로 왔으면 좋겠는데. 보고 싶다, 엄마. 아이고. 이게 나무 이게 언니 우리 엄마 자주 못 와서 미안한데 또 올게, 엄마. 그곳에서는 아프지 말고 또 부자로 좀 잘 좀 살았으면 좋겠어. 너무 맨날 반일만 하다가 이렇게 고생만 하고 가셨는데. 엄마 또 올게요.